저거로 인해서. 그럼 교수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도표잖아요. 이게 지금 소구장단 도표거든요. 이게 이제 소구장단 도표인데 이 부분이 지금 어떻게 가느냐면 한 박자는 땅땅 이거고요. 두 박자가 하나 둘이에요. 그러니까 강약 중간약. 그러니까 같은 음이라도 강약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의 그 서양 음악의 특징이 그 베토벤의 그런 거를 보면 꽝꽝꽝꽝 이렇게 해가지고 서양 음악은 어떻게 보면 강한 음이 먼저 나오고 어 약한 음이 나중에 나오거든요. 근데 국악은 사실은 처음부터 아, 아, 예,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요거 강약이 요거고, 세 번째가 하나, 둘, 셋 이 되는 거고, 네 번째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고, 다섯 번째가 두 박자가 두 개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는데, 지금 이제 이 논량의 도표를 보시면 그 산천초목이 다 무성한 데가 이렇게 딱 먼저 스타트 시작하는데 요 부분을 모가비가 시작을 해요. 모가비가. 이제 모가비라는 게 이제 뭐냐면 그 선소리 산타령 폐에 우두머리를 장구로 맨 우두머리가 모가비라고 하는데요. 그 모가비가 산천초목이 다 무성한데 이러고 장구를 치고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창자들이 여러 명의 소리꾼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 아까 이게 이 번 도표잖아요. 이 번. 여기가 이 번 도표잖아요. 그래서 아, 예, 에, 에, 고, 경, 아, 기에도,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지금 이제 보유자 선생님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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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유자 선생님께서 지금 제가 해놓은 거는 누구나 봐도 이렇게 쉽게 알아볼 수 있게끔 장구장단, 소구장단을 나눠서 구분을 해 놓은 거고요.
보유자 선생님 그 최초에 황영조 선생님께서 만들어 놓은 교재는 지금 일반인들은 이게 무엇인가 라는 거를 전혀 몰라요. 그렇게 되면 아, 국악은 정말 어려운 거구나, 이렇게부터 선입견이 들어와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교재를 만든 이유가 누구나 쉽게 이 선소리 산타령을 배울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고 어, 교육을 받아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대중화를 위해서 제가 이 교과를, 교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이제 경기선소리 산타령하고 서도선소리 산타령하고 제가 지금 이 년이라는 시간을 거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나라 최초로 <laughs> 만들어진 거거든요.
음.
음, 음. 이제 기, 기간도 이제 날짜별로 이제 그 한 파트 한 파트 이제 경기선소리 산타령이 앞산타령, 뒷산타령, 잦은산타령, 개구리 타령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네. 그래서 조금 이런 식으로 해서 교재를 만들어서.
그러면 현재는 황영주 씨 정리한 외에는 없네요.
아, 어, 없죠.
그 이것은 이름은 여기 황영주로 되어 있는데.
네. 이게 이제 황영주 선생님 만들어 놓은 이제 이게 초보 장, 초보입니다. 이게 황영주 선생님 만든 교재예요.
음,
그게 이제 전반적으로 이게 들어가 있는 거죠.
음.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정말 쉽게 접근할 수 없어요. 선생님 정말 많이 애를 써오셨지만, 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아, 아니 유치원 아이들서부터 어, 성인들까지 다 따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음. 이 책을 제가 교수님 드릴게요.
아니요. 뭐, 그, 뭐 그건.
어, 요거하고 일단 창학대계라는 이 책은 이제 황영조 선생님 만들어 놓으신 거니까 이건 제가 이제 구하기 힘드니까 이건 이 부분하고는, 예.
음. 지금 현재, 현재 봐서는 여, 여기 책하고는 다른 것이 여기서 지금 황영주 씨가 해놓은 것은 하나, 두 가지로 단순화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세 가지로 분화했다라고 되고만 내가 보니까.
음. 네. 그렇죠. 아, 그런가요?
왜 그러냐면 황영주 씨가 사용하고 있는 이것이 없단 말이에요.
네네네.
요 표시가.
네네. 그 표시가 없죠.
예, 이것은 요것이고, 예를 들어서 작은 것은 이것은 요걸로 요
예, 예, 예. 예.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건 소고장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소고장단이요.
네, 소고장단을 황영주 선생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음. 그 소고장단의 이 표시는 사실은 요 그 강한 표시인데, 네, 음,
네, 덩에 발간, 예, 이거에 불과한 거죠. 지금 이렇게 찍는 거에, 어, 이렇게 찍는 거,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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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죠.
네, 찍는 것을, 음,
어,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이 뒷부분이거든.
음,
자진모리 장단, 요, 도, 요런 저거는 형태로는 지금 초면에 논량을 보면 이거는 지금 여기 이렇게 찍혔죠.
음, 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음,
요 부분은 이제 자진모리 장단으로 소리를 엮어 나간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를 한번 잠깐, 어, 여기를 잠깐만 찍어 주실래요? 예.
음,
그,
음,
여기가 티 에라디어 에라디아고 해야겠죠.
예,
에라디어 이야나 희열내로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여기 선생님은 요런 덩, 이 장구장단의 도표의 덩처럼 만들어 놓고 놓으신 거죠.
음, 음, 그것이,
네, 이제 선생님하고 저하고 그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 단 두 개의 기호 표시가 지금 정 선생한테서는 세 개로 지금 분화됐구만, 내가 보니까.
음. 네네네. 어떻게 보면 소구장단 도표가 어, 하나, 둘, 셋, 네, 세 가지로.
예, 다, 아, 예, 세 가지. 예, 예, 세,
아니야. 세 가지가 더 될 수도 있어요, 교수님. 봐봐요.
음,
요 기호가 들어갔잖아요. 곱하기 둘.
어, 곱하기 둘, 음, 이것이 있구나.
어, 곱하기 둘. 그러니까 네 개로 구분이 된 거죠.
음,
어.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이렇게 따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음, 역시는 두 개로
네.
정리했는데, 그것이 네 개로 추가된다.
네.
이거 분화된다 이거구나.
네.
아,
어, 이제 이 기호는 기존에 있던 기호는 아니에요.
음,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이 기호가 기존에 내려오던 기호냐.
음,
어, 그래서 아마 내가 알기로는 소구장단의 별다른 기호는 이제 뭐 우리가 사물에, 사물의 그 악기에 따라서 그 자, 장단의 도표가 있는 걸로 제가 잘은 모르지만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소고도 있는지 없는지 어, 모르겠지만 어, 이거는 제가 임의적으로 인터넷에서 기호를 만들어서 이제 이건 제가 한 거고요.
그, 어, 인터넷에서 찾아서 했단 말씀 안 돼요.
쉽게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laughs> 이제 어, 어, 어.
그런 말 하면 안 되고, 그 황영규 씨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보편적으로 배우기가 너무나 접근성이 어려우니까 여기에 대한 고민의 결과가 이런 네 가지로 분화해서 추가했다라는 말로 해야 되죠.
음, 음, 음. 어, 어, 어. 예, 예. 어. 음.
그리고 하나가 지금 부족한 게 뭐냐면 네 가지로 이제 분할을 했으니까 여기에 대한 그 이 네 가지 부호에 대한
음. 네네. 다섯 가지 부호에 대한.
어, 다섯 가지요?
네.
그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돼요.
어, 예.
그 하나하나가.
부호에 대한 설명.
예.
예, 예.
지금 보니까 여, 이것이 없어요, 전혀.
부호에 대한 설명이 별도로 없다 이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 부호에 대한 일 차로 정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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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호에 대한 정의요. 예,
어, 그리고 실제로 이가 적용 시 이 기능성, 그 이것이 어떻게 적용돼 가지고 어떤 것을 일으켜 준다, 이거 표시를 해야 돼요.
예. 기능성. 예, 예, 예. 음.
논리적으로 지금,
근데 아직도 이제 논리적인 거는 좀 부족하기는 하죠, 사실은.
어, 지금 이, 이게, 에, 이것이 없어요.
많이 부족하죠. 음,
지금 내가 보기에. 그래, 무조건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되고, 어, 이 부호는,
음, 음, 네,
어, 표기를 이렇게 했다 하면서 실례로 하나씩 다 말해야 돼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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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야 책이 돼요. 그렇게 해야 또 체계가 서고, 남한테도.
예. 네네네네.
지금 하는 것은 이 도표만 가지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의 기능성으로서 교육의 기능성이지 논리가 성립이 안 돼요.
예, 네, 예. 아,
책은 논리가 성립이 돼야 돼요.
맞아요. 예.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 교수님한테 이제 자문을 좀 구하는 게, 예,
예, 그것을 방금 말한 이것을 그 나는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이걸 조금 정리를 해야 돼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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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야 하나하나씩 책으로 그 엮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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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야, 이것은 이제 그렇게 하고 가사는 저걸 주, 있는 이 주석서 같은 걸 가지고 다시 이, 예, 풀이를 만드는 법이에요.
네, 네네네. 풀이를, 예, 예, 예.
예, 그러면 돼요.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또 저희 풍류아리랑 방송에 이렇게 또 출연을 하셔가지고 또 이제 이 선소리 산타령에 대한 그,
음. 내가 내용을 이제 내가 좀 해드릴게요.
네네, 그렇게 하면, 아니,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출연해 주셔가지고 그걸 풀어주시면 제가 푸는 것보다 더.
음. 아이고.
아니,
아니, 저희 후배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언제 그거, 그 언제 내가 좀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이제 저희가 영상으로 또 우리가 이렇게 그 교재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또 우리 교수님하고 한번 이렇게 또 의논을 해봤습니다.
네. 네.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laughs>